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강성률 철학티비 제삼십육 강은 인류의 위대한 유산, 순수이성 비판이 나오기까지 그 과정을 살펴보고자 합니다. 칸트의 그 여덟 번째 강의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이제 순수이성 비판의 표지죠. 자, 순수이성 비판이 출판이 되자 어, 평가가 극명하게 날렸습니다. 어, 나뉘었죠. 그래서 그 이야기하고 어, 한때 그 칸트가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들어갔었단 그 좀 다소 어, 충격적인 이야기도 있고요. 어, 칸트가 고민한 문제가 무언지, 또 칸트가 어, 남긴 그 대표적인 저서들, 그리고 순수이성 비판이 나오기까지 십일 년, 어, 사색 기간까지 합치면은 이십 년이 좀 넘죠. 그래서 악종, 악전고투 끝에 나온 이 책이 너무나 두껍고 어렵기 때문에 에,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이중적인 평가가 나오게 된 겁니다. 그런 이야기들로 영상 꾸며봤습니다. 아, 순수이성 비판에 대해서 중국의 린이탕이라고 있죠. 우리나라에서 임어당으로 어, 많이 소개가 됐었습니다. 이 린이탕이 무슨 얘기를 하고 있냐면 순수이성 비판은 삼 페이지 이상 읽을 가치가 없다, 이런 말을 했어요. 어, 임어당은 유명한 소설가죠. 어, 북경대학 교수를 역임했고, 예, 뒷장에 나옵니다마는 루신, 노신과 함께 군벌의 그 지명 수배자로 어, 쫓겨다녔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그 생활의 에, 발견이라고 어, 하는 책으로 잘 알려져 있지요. 자, 그렇다면 노신은 누구냐? 에, 루신이라고 그래서 중국에 나온 그 위대한 문학가이자 사상가였습니다. 그래서 그가 남긴 책 가운데 가장 유명한 것이 광인일기, 광인일기, 미친 사람이 쓴 일기라는 뜻이죠. 그래서 피해 망상증 환자가 일기 형식으로 쓴 글을 엮었는데요. 어, 무슨 얘기냐면 주위 사람들이 자기를 잡아먹으려 한다. 중국에 그 한때 그 뭐 식인 풍습이 있었다는 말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런 얘기보다도 중국 봉건 제도와 사회 가족 제도를 유교적인 위선이라 하여 비판하고 있습니다. 청나라 이후에. 예, 그리고 이제 중국 봉고 관료 계층의 억압과 그에 대한 대항을 그리고 있는데, 중국의 새로운 어린이를 구하자, 이런 내용의 그 호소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어찌됐거나 다시 칸트로 들어와서 칸트 연구가인 캠프 스미스는 이 순수이성 비판을 이 책의 난해성은 영, 자세히 연구하면 할수록 줄어들기는커녕 오히려 더욱 늘어난다. 자, 그리고 독일의 독자들이 우스갯말로 이런 말을 했어요. 순수이성 비판은 도대체 언제나 독일어로 번역되, 번역되는 걸까? 자, 그러니까 자기 나라 말로 써져 있어도 너무나 어렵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주변에서 순수이성 비판 이야기를 하면은 그 책을 읽어도 읽어도 무슨 말인지를 모르겠다 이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건 당연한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은 어, 너무나 그 말하자면 생소한 언어들이 많이 나오고 또 평상시 하는 어떤 사색의 차원을 훨씬 뛰어넘기 때문에 어떤 준비 과정이 있는 다음에 읽는 것이 좋다고 이제 그렇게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칸트도 이제 그 너무 어렵다는 이제 이렇게 평을 듣고 좀 쉽게 에, 대중들에게 이해될 수 있는 책을 한번 써봐야 되겠다 하다가 이제 순수이성 비판이 나온 지 그 이 년 만에 형이상학 서설이라고 하는 책을 썼어요. 보통 프롤레고메나라고 하는데요. 이 책은 이제 얕, 예, 좀 어, 얕기도 하지만은 순수이성 비판의 주요 결론을 어, 요약해 놨어요. 그리고 칸트가 이 책을 쓴 목적은 순수이성 비판에 대한 책 평가가 너무 낮으니까 어, 거기에 이제 실망한 칸트가 변호하는, 아, 반박하는 그런 내용도 들어 있습니다. 자, 그런가 하면 대반전이 일어나는데요. 독일의 유명한 시인이죠. 하이네가 칸트를 그 프랑스 혁명의 독재자였던 로베스피르, 로베스피르에 빗대어서 그가 모든 독단적 형이상학의 머리를 베었다. 이렇게 칭송하고 있어요. 어, 여기 이제 단두대 그림입니다만은, 자, 칸트는 이성을 비판의 법정이라는 곳에 세우고 경험론과 어, 서양의 그 경험론과 이성론의 어, 양극단을 종합해서 어, 이른바 비판 철학 혹은 산업 철학을 창출해 냈거든요. 그래서 하이네가 볼 때는 이 칸트 철학이야말로 모든 학문의 정수이자 현대 철학의 출발점이 됐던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재밌는 이야기 좀 말씀드리면은 단두대를 기요틴이라고 부르죠. 어, 프랑스 혁명 당시에 이제 죽일 사람들이 너무 많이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이렇게 사형수가 이렇게 목을 제대로 칼이나 도끼로 칠 때는 어, 제대로 이제 급소를 못 치니까 어, 시간도 오래 걸리고 사형수도 고통스러워요. 그래서 단칼에 죽일 수 있는 기기가 뭘까 하다가 이렇게 어, 높은 데서 아주 무거운 칼날을 어, 이렇게 달아놓고 있다가 이 줄만 이렇게 끊으면은 이게 전속력으로 내려와서 단칼에 사형수 목을 끊는 거예요. 어, 사형하는 방법도 쉽, 하기도 쉽고, 어, 말하자면 사형시키는 사람이나 사형당하는 사람이나 아주 빠른 시간에 예, 이렇게 집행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 기요틴이라고 하는 이름은 어, 해부학 교수인 기요틴 박사입니다. 여기에서 따왔어요. 함께 그 개발을 했습니다. 그래서 로베스피에르가 공화주의자인데 처음에 이제 루이 십육 세와 왕비 마리 앙뚜아네트, 말하자면 왕당파들을 다 처형시킨 다음에 결국에 자기가 이제 독재 정치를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결국에 에, 자기 자신도 기요틴의 에, 희생물이 되는 그 아이러니 같은 일이 일어나죠. 자, 다시 칸트로 들어와서 이제 찬사가 이어지는 겁니다. 칸트 이전의 모든 사상은 칸트로 흘러들어와 독일 관념론이라고 하는 호수에 고여 있다가 헤겔을 통해서 현대 철학의 모든 사상의 원천이 됐다. 이런 찬사가 쏟아집니다. 어, 그래서 서양의 근세 철학사는 칸트 이전과 이후로 나뉘어질 정도고, 우리나라에 이제 최초로 생긴 철학회가 대한철학회인데요. 이게 이제 천구백육십삼 년에 경북대학교에서 설립이 됐는데, 원래 대한철학회 원래 이름이 한국칸트학회였습니다. 자, 세계 사 대 성인 중에 칸트가 들어갈 뻔했다. 이게 이제 무슨 얘기냐면, 보통 우리가 사 대 성인 하면은 동양의 공자와 석가모니, 서양의 소크라테스와 예수를 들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일본의 이노우에 엔요라고 하는, 어, 이 사람이 예수 대신에 원래 칸트를 넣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천팔백팔십오 년 칸트를 포함한 사 대 성인의 초상화를 화가 와타나베 어, 분자부로에게 부탁을 해서 철학 제사를 지내게 했어요. 그렇다면 이노우에 엔요가 누구냐면은 이 사람은 일본의 불교 철학자고, 어, 그래서 미신을 타파하고 철학을 보급하는데 큰 역할을 했던 그런 사람인데요.
그리고 천팔백구십사 년에는 화가 하시모토 가오에게 사 대 성인의 초상을 그리도록 해서 그 모사본을 천구백이 년 유럽 여행할 때 케니스베르크 칸트 기념관에 기증을 했어요. 자, 그런데 이것이 이제 와스지 데스로에 의해서, 예, 이 사람에 의해서 칸트 대신 예수가 들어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의 이제 사 대 성인이 확정이 됐는데요. 이제 여기에는 뭐 이중적인 의미가 있을 수도 있죠. 예수는 뭐 보통 기독교에서 어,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으로 이렇게, 이렇게 인식이 되기 때문에 사 대 성인, 인간으로 들어가기는 좀 그렇다는 표현도 가능하지만은, 자, 어쨌거나 사 대 성인이라고 하는 이 규정도 어, 사실 오래된 것은 아니다. 이걸 알 수가 있죠. 이 와스지 데스로란 사람은 아마 그 크리스찬이었던 것 같아요. 어, 도쿄 제국대학 교수도 어, 역임했던 사람입니다. 자, 다시 칸트로 돌아와서 칸트가 어떤 점에서 위대할까요? 그는 끊임없는 진리 추구와 비판적 탐구 정신을 잃지 않았고, 또 그 과정에서 어떠한 권위에도 압도당하지 않고 어떠한 편견에도 흔들린 적이 없어요. 그래서 자기 자신의 그 독창적인 사고와 또 진리의 준엄한 명령에 따라서 오직 앞만 보고 뚜벅뚜벅 걸어나간 사람이 칸트입니다. 그래서 작은 거인, 키는 작지만은 어, 위대한 인물로 우리가 이제 칭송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이십 년 동안 한 권의 저서 순수이성 비판을 위해서 그야말로 끈질긴 사색을 했고, 마침내 자기의 그 철학적 사명을 완수해낸 사람이 칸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위대한 철학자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어, 여러분 그 한 권의 책을 위해서 이십 년 동안을 이렇게 투자한다는 것이 쉽지는 않잖아요. 음, 그런 면에서 아주 대단한 인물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칸트가 고민했던 문제는 뭘까요? 그것은 바로 독단이라고 하는 건데, 아, 합리주의자들은 신이라든가 영혼의 존재를 아무 어떤 논리적인 근거 없이 무비판적으로 어, 제시하고 그걸 받아들이도록 하거든요. 또 반대로 경험론자들은 그러한 것을 아예 거부해버려요. 자, 그렇기 때문에 어, 경험론자들의 주장도 받아들이고 일리가 있다고 받아들이면서도 또 합리론, 합리론자들이 말하는 이성에 대한 믿음도 버리지 않았습니다. 칸트가. 자, 그래서 이성의 바탕을 둔 역시 과학도 역시 객관적으로 타당한데 왜 그러한가? 에, 그러한 것을 이제 말하자면 학문이 성립할 수 있는 가능성을 따지고 들어간 거죠.
그와 관련해서 칸트가 고민한 것이 바로 권리의 문제입니다. 자, 어떻게 하면 합리주의 독단도 어, 방지하면서 또 경험주의나 아, 회의주의자로부터 들려오는 학문의 객관적 타당성에 대한 의심, 회의를 갖다가 지켜내는가, 지켜낼 것인가. 다시 말하면 우리는 왜 과학을 철학적인 진리로, 아니 철학적인 지식을 진리로 받아들여야 하는가. 예를 들면 과학이나 철학에서 어떤 주장이나 이론을 냈을 때 그걸 왜 우리가 그걸 진리로 받아들여야 하느냐. 이제 그런 권리 문제가 되겠습니다. 아주 중요한 문제죠. 자, 여기에서 이제 칸트가 많은 책을 썼습니다만은 대표적인 저서만 들어봐도 이렇게 많아요. 원래 칸트가 자연과학 강의를 많이 했거든요. 화산이니 무슨 지진이니. 그래서 칸트 젊었을 때는 되게 이제 자연과학 쪽에 많이 치중을 했어요. 그래서 그 천문학에서도 칸트 라플라스 천체 운행 법칙이 어, 유명합니다. 어, 과학의 가설로 지금도 남아있을 정도고, 그 다음에 어느 환상가의 꿈, 그리고 이제 쉰일곱 살에 그 유명한 순수이성 비판을 썼고, 여기 보십시오만은 이 책을 내고 나서도 끊임없이 어, 예순 살이 넘어서 어, 이른바 그 삼 대 비판서라고 하는 실천이성 비판, 판단력 비판까지 이제 쭉 써내 내려갔던 거죠. 다시 순수이성 비판으로 돌아와서, 자, 십일 년 동안 이제 사색을 했다고 말씀드렸는데, 자, 천칠백칠십사 년, 그러니까 이 책이 나오기 칠 년 전에 라파에테르라고 하는 애독자가 칸트에게 보낸 편지가 있어요. 자, 그 내용을 보면 이렇습니다. 칸트 선생님, 한두 서너 줄이라도 좋으니 말씀해 주십시오. 왜 저렇게 쓸만한 능력도 없는 자들이 책을 쓰고 있는지, 그리고 탁월한 필력을 가진 귀하는 왜 쓰지 않는지요. 칸트 씨, 제발 이렇게 말씀해 주십시오. 나는 곧 말하려 한다고. 자, 이 무렵은 이제 세계적인 정세를 살펴보면, 어, 칸트의 조국, 오늘날 독일인 프루시아는 애국가 전쟁 중이었고, 미국은 천칠백칠십육 년 그 유명한 독립선언서를 발표하지 않습니까? 이 무렵이에요. 어, 프랑스에서 혁명의 기운이 일어날 때, 프랑스의 대혁명이 천칠백팔십구 년이니까 이 영향이 이제 인접한 독일에까지, 프러시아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국에서는 그 증기 기다, 기관이 발명이 돼서 산업혁명이 이제 가속화되고 있었습니다. 자, 이러한 역사적 순간의 시기에, 자, 천칠백칠십육 년, 그러니까 순수이성 비판이 나오기 오 년 전에 헬찌에게 보낸 칸트의 편지가 있어요.
너는 지금 전혀 일을 하고 있지 않다는 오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최근 그 어느 때보다 더 체계적이고 또 계속적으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중요한 한 가지 문제 때문에 가려 있, 가로막혀 있을 뿐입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문제란 칸트 자신의 건강 문제였습니다. 어, 건강이 그렇게 좋지 않았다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천구백팔십일 년 어느 날 그야말로 인류 역사의 위대한 한 작품이 탄생하게 되는데, 어, 이 책이야말로 십여 년에 또 그 준비 기간까지 합치면 이십 년에 걸친 악전고투 끝에 나온 산물입니다. 그런데 실제로 집필의 책을 이렇게 작정하고 쓴 것은 오 개월밖에 안 걸렸다고 그래요. 말하자면은 그 준비 기간은 그렇게 길었지만은, 어, 집필, 어, 아주 집중해서 쓴 기간은 오 개월이라고 하는 비교적 짧은 기간이었다는 거죠. 너무나 두껍고 어렵기 때문에 다시 이제 또, 에, 좀 어렵다는 이야기를 하자면 동료 교수인 헤르츠는 이런 <laughs> 얘기를 하고 있어요. 미쳐버릴 것 같은 기분으로 절반도 못 읽고 칸트에게 돌려주었습니다. 독일의 계몽주의 철학자 모데스 멘델스존은 신경을 쇠약하게 만드는 작품이라 이렇게 혹평하고 있는데 팔백 페이지가 넘는 분량이에요. 그리고 너무 길고 문장도 길고, 어, 책도 길고, 어, 한 문장이 한 페이지를 넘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그런데 채 십 년도 되지 않아서 인류 역사상 가장 위대한 철학책으로 등극한 것이 바로 순수이성 비판입니다. 읽어보면 볼수록 놀라운 것은 이 그 길어도 논증이 처음부터 끝까지 정확하다는 거예요. 마치 한치 오차도 없이 한 목표를 향해서 날아가는 이 미사일처럼 이 책은 인간 지성의 목표를 향해서 정확하게 돌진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늘 이 시간 강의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칸트는 세계 사 대 성인 가운데 들어갈 정도로 위대했고, 어, 이 책을 쓰면서 칸트가 고민했던 문제는 과연 어떻게 해서 학문이 성립될 수 있는가, 즉 학문이 성립할 수 있는 권리의 문제였습니다. 그리고 순수이성 비판이 나오기까지 이십 년 동안의 사색 기간과 십일 년의 준비 기간, 그리고 오 개월, 오 개월 동안의 집중적인 집필 기간이 필요했다는 거고, 그야말로 악전고투 끝에 세상에 나온 불후의 명작, 그것이 바로 순수이성 비판입니다. 이 다음 시간에는 순수이성 비판에 대한, 어, 내용을 비교적 쉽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